미정쌤, 안녕하세요. 저 선복이에요. 작년에 고3부 때 저 많이 기도해주시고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생님 덕분에 제가 대학부도 적응 잘할 수 있었어요. 다음에 한번 꼭 찾아뵈러 갈게요. 선생님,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020년 8시 3학년 6반 손은실 쌤 반 제자 남현주입니다. 저는 선생님의 기도 덕분에 고3 수험생 시절을 되게 즐겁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. 항상 저를 위해 고3 수험생활 내내 기도해주신 온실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수연이에요. 저는 고3과 그리고 20살 두 해를 여기 고3부에서 보냈는데요. 저에게 항상 따뜻하고 아름다운 조언들과 아낌없는 응원을 항상 해주셔서 교회에 오는 매 주일이 매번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두 시기에 누구보다도 가까운 멘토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저 일개 학생을 넘어서서 영적 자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짧은 영상에 담을 수 없이 정말 수많은 일이 있었지만 선생님이 저의 선생님이라 다행이라고 생각한 순간들은 정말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. 다음번에도 고3과 20살이 있다면 꼭 저의 선생님을 맡아서 해주세요. <laughs> 정말 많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수험생 시절 계속되는 공부와 시험으로 인해 너무나 지쳐있던 저에게 교회 담임 선생님은 정말 큰 힘이 되어주신 것 같아요. 매주 선생님께서는 주원 학생 이번 한 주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 기도 제목 있어요? 라고 연락해주시며 저를 위해 진심으로 걱정해주시고 기도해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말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다 아실 거예요 라고 하시며 옆에서 묵묵히 응원해주셨어요. 이러한 선생님의 기도 덕분에 저는 무기력함을 회복할 수 있었고 다사다난했던 수험생 시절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것처럼 저도 고3 수험생부 친구들에게 조금이나마 힘과 기쁨이 되고자 차인킴을 시작하게 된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진심으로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시는 고3 수험생부 모든 선생님 그리고 목사님, 전도사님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고3부를 꽤나 오래전에 졸업한 대학부 2학년 이주영입니다. 고3 수험 생활을 할 때 선생님이셨던 김은희 선생님의 기도와 응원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감사드리고 스승의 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선생님, 안녕하세요. 저희 고3 시절 선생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되었고 매주 만나면 환한 미소로 저희를 반겨주시고 또 매주 기도 제목을 물어봐 주시며 저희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 선생님과 함께 보낸 고3 시절은 정말 따뜻하고 행복했습니다. 저도 선생님처럼 누군가를 위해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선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.
선생님 그동안 항상 사랑으로 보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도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선생님, 저 혼자 반에 나오는데 그만큼 저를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1대1 소그룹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1년 동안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최성현 선생님 사랑합니다. <laughs>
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 항상 매주 저희를 밝은 얼굴로 맞아주시고 항상 저희를 차갑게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